구원의 역사와 하느님. 하느님은 성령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인도하십니다. 모세오경의 파스카. 하느님께서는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모세를 파견하십니다. 모세는 하느님의 지시에 따라 어린 양의 피를 이스라엘인이 사는 집의 두 문설주와 상인방에 바르게 하여 한밤중에 파괴자가 모든 맏배를 칠 때 그 피를 보고 지나쳐 가게 하여 이집트인들이 모든 맏배만 죽임으로써 이집트 임금 파라오가 이스라엘인들이 이집트에서 떠나갈 수 있도록 허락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모세의 이 성공을 파스카를 통한 구원이라고 말합니다.